자도 자도 피곤하신 분, 주말에 실컷 잤는데 월요일날 또 몸이 묵직하신 분, 토요일만 기다리는 직장인, 왜 이렇게 시간이 가지 않지? 푹 전화기 꺼놓고 이틀 동안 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늘 머리에 떠나지 않는 분, 나네 하시는 분 계십니까? 제가 맨발걷기 하기 전의 일상적인 생각이었습니다. 맨발 걷기는 천혜의 자연에서 이 대지를 밟고 하는 최고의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맨발걷기 열풍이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맨발걷기의 효과에 대해서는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효과는 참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맨발걷기는 만성 피로를 싹 씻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몸의 상태에 따라서 더 좋아지지 않는 분도 계시고 더 나빠졌다는 분도 종종 뵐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편적인 것, 그것에 초점을 맞추면 누구나 건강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운동이라는 데는 이견을 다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맨발 걷기는 만성 피로를 싹 없애줍니다. 아침에 30분 맨발 걷기 하면 밤 12시가 되어도 생생합니다 라는 분들도 많이 만나봤습니다. 특히 주부들이 다리가 붓고 다리가 저리고 그런 증상을 가지신 분들이 맨발을 경험하고 나서 가뿐해지고 사뿐사뿐 걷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맨발걷기 모임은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협회의 이권 다툼이 아니고 온 국민이 맨발로 걷는 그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이 태고의 자연으로 돌아가서 맨발로 이 대지를 박차고 움켜쥐고 걸어 다닌다는 것 얼마나 놀랍고 멋진 장면입니까?
라이벌의 어원은 같은 강물을 마시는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같은 강물을 마시는 짐승들도 될 수 있겠죠. 강 이쪽과 저쪽에서 같은 강물을 마시는 사람, 짐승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의미가 있고 경쟁적인 어원이 있지만 돌려 생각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강물을 마시는 공동체라는 뜻이죠. 강 이쪽에 저쪽에 있지만 같은 강을 마시고 같은 강을 보면서 성장하고 또 결혼하고 출가시키고 땅을 일구고 초목을 일구는 그런 부족들의 삶, 그것을 떠올려 보면 어떻습니까? 경쟁, 날이 선 경쟁으로 싸우고 서로 찍고 서로 고함치고 그런 라이벌이 아니라 같은 강물을 통해서 정보를 교환하고 서로 좋은 것을 나누고 떡을 돌리고 결혼을 축하해주고 자녀의 행복을 빌어주고 왕래하는 그런 멋진 라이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 맨발 걷기는 그런 진정한 의미의 라이벌이 많아져야 됩니다. 이 맨발 걷기라는 공통의 명제를 가지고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저 단체는 저런 식으로 활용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부산의 백화점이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해운대에. 동양에서 제일 큰 백화점이라는 백화점과 또 다른 백화점이 하나 입점했습니다. 물론 오래전 일이죠. 사람들은 부정적인 시각으로 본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시너지 효과로 서로 선의의 경쟁을 하고 서비스에 불을 튕기고 그러면서 명소가 되었습니다. 돌려 생각하면 나의 것을 노출시키고 서로 공유하면서 내 것이 줄어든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되로 주면 말로 받습니다. 나쁜 것만 되로 주고 말로 받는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신 분이라면 이제 그 관념을 한번 바꿔보시면 어떻습니까? 같은 공통점을 가진 사람은 왠지 마음이 끌리고 마음이 쉽게 열립니다.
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인 경주시 맨발걷기 모임들이 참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굉장히 고무적인 현상입니다. 서로 보완할 부분 보완하고 또 환자들의 맨발 걷기에 대해서 서로 주의사항을 공유하고 또 격려하고 또 이렇게 활발하게 서로 소통하면서 경주 시민들이 건강해지는 그 가치 하나를 위해서 서로 노력하는 커뮤니티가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맨발 시화전도 하고 맨발 캔버스에 도장 찍기도 하고 맨발 수필 대회도 하고 맨발 시낭송 대회도 하고 맨발로 인생이 변화가 온 부분들 서로 사례 발표도 하고 이 황성공원이 그런 커뮤니티의 핵심이자 모티브를 알게 해주는 장소가 충분히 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황성공원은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시민들이 소통할 수 있는 가장 깊숙하고 핵심적인 요충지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황성공원에 오시면 천년맨발길 꼭 걸어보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습관TV였습니다. 화이팅!